누가 내 삶을 책임질 수 있을까? 다윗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께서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대 근동의 농경사회에서 특히 유목민에게 가축은 재산이에요. 그리고 재산의 증식 그리고 보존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수단이었죠. 그러므로 목자는 가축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가축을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그의 재산이고 재산 증식의 수단이고 재산 보존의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죠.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기실 겁니다. 나를 사랑하실 겁니다. 나를 책임지실 겁니다. 아버지의 양을 치던 목자였죠, 다윗은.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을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평생을 살고 나이 들어서 고백한 것이 여호와는 목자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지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여호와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양을 쳤던 목자로서의 경험과 또 하나님의 양으로서의 삶의 경험을 토대로 그는 진솔하게 고백을 합니다. 누가 내 삶을 책임질까요? 다윗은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신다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니까. 하나님은 창조자로서 모든 인류의 목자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구원자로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이시죠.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인류 중에서 다윗, 그의 개인적인 목자가 되셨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다윗, 그의 개인적인 목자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돌보시는 목자이시고 하나님의 백성 전부를 돌보시는 목자이지만 양들 하나하나까지, 그러니까 아주 개인적 차원에서 돌보신 것이죠. 다윗은 고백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경험한 하나님의 돌보심, 나를 개인적으로 돌보셨던 하나님의 돌보심을 아는 까닭에 여호와는 다른 사람의 목자이기도 하지만 나의 목자이시다. 나의 개인적인 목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